안녕하세요. 디어아리아입니다. 오늘은 목주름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목주름이 생기는 주된 원인은 피부 노화와 함께 콜라겐과 엘라스틴 섬유의 감소입니다. 자외선은 피부 노화를 촉진하며 목 부위의 피부를 얇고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으로 인한 고개 숙이기 같은 반복적인 움직임은 피부에 새로 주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건성 피부나 가족 중에 목주름이 많은 경우 더 쉽게 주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피부의 수분 부족도 주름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목주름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1. 스킨케어. 보습제 사용하기. 보습제를 꾸준히 사용하여 피부의 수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 부위에도 얼굴용 보습제를 넉넉하게 발라주세요. 선크림 사용하기. 목 부위에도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최소 SPF 30 이상의 제품을 사용하세요. 밤에는 더 집중적인 케어하기. 밤에는 목주름 전용 크림을 사용하여 피부를 관리하세요. 2. 생활 습관 개선. 자세 교정하기. 장시간 동안의 부적절한 자세는 목주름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필요시 자세 교정용 기구를 사용하세요. 충분한 수분 섭취하기. 하루에 적어도 8잔의 물을 마시는 것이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하기. 비타민C, E, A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여 피부 건강을 유지하세요. 3. 마사지. 목 마사지하기. 부드럽게 목을 마사지하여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피부 탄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마사지는 또한 제품의 흡수를 도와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롤러 사용하기. 롤러를 사용하여 목 부위를 굴리면서 마사지하면 피부의 이완을 도와주고 주름 형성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목 스트레칭하기. 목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탄력을 유지하기 위해 꾸준한 목 스트레칭을 실시하세요. 하늘을 보며 머리를 뒤로 젖히는 동작, 어깨를 들썩이며 목을 좌우로 돌리는 동작 등이 있습니다. 목 근육 강화 운동하기. 턱을 앞으로 밀어내고 목 근육을 이용해 저항하는 운동을 수행하는 것도 목주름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4. 식습관. 콜라겐 섭취하기. 콜라겐은 피부의 주요 구성 요소로 콜라겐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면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3 지방산 섭취하기. 오메가3 지방산은 피부의 염증을 줄이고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어, 호두, 치아시드 등이 좋습니다. 목주름 관리는 일상적인 스킨케어 루틴의 몇 가지 습관을 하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목주름은 피할 수 없는 노화의 일부이지만 적절한 관리로 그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오늘도 디어아리아와 건강한 하루 되세요.